안녕하세요 여러분, 체리입니다. 제가 코로나19 때문에 무료한 일상을 좀 색칠로 달래볼까 해서 이렇게 비밀의 정원이라는 노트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조금 칠했는데요. 칠하다가 생각나서 영상을 켜봤어요. 그럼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. 짜잔! 다 했습니다. 어때요? <laughs> 요즘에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고민 정말 많으시죠? 걱정도 많으실 테고. 그런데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걱정과 고민들을 잠깐 잊게 되더라고요. 그런 생각들보다 이 꽃은 어떤 색으로 색칠할까? 빨간색? 노란색? 파란색? 이런 고민만 더 하게 된 것 같아요. 집중을 해서 그런가 봐요. 집중이 잘 되는 이런 책이었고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무료하게 만약에 보내고 계신다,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한번 해보려고요. 행운을 빌어요, 여러분. 이제 이거 칠할 거예요. 안녕.